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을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호세아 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이스라엘아, 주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오너라. 내가 지은 죄가 너를 걸어 거꾸러뜨렸지만 너희는 말씀을 받들고 주님께로 돌아와서 이렇게 아뢰어라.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자비롭게 받아 주십시오. 수송아지를 드리는 대신에 우리가 입술을 열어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다시는 앗시리아에게 우리를 살려달라고 호소하지 않겠습니다. 군마를 의지하지도 않겠습니다. 다시는 우리 손으로 만들어 놓은 우상을 우리의 신이라고 고백하지도 않겠습니다. 고아를 가엾게 여기시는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하는 병을 고쳐주고 기꺼이 그들을 사랑하겠다. 그들에게 품었던 나의 분노가 이제는 다 풀렸다. 내가 이스라엘 위에 이슬처럼 내릴 것이니 이스라엘이 나리꽃처럼 피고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뿌리를 내릴 것이다. 그 나무에서 가지들이 새로 뻗고 올리브 나무처럼 아름다워지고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향기롭게 될 것이다. 그들이 다시 내 그늘 밑에서 살면서 농사를 지어서 곡식을 거둘 것이다. 포도나무처럼 꽃이 피고 레바논의 포도주처럼 유명해질 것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호세아의 마지막 말씀이고 결론입니다. 호세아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초청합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베푸시는 은혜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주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시작합니다. 탕자를 부르시는 아버지의 음성이죠. 이제 탕자처럼 돼지 똥 묻은 더러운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돌아올 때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들을 탕자처럼 다시 품에 안아주시고 영접하실 것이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벌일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풍악을 올릴 것이라는 것이죠. 또 이 절에서 하나님께 돌아오되 말씀을 들고 돌아오라 하십니다. 그저 감정적인 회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여 회개하여 돌아오라는 겁니다. 말씀에 기초한 회개여야 온전한 돌이킴이 되죠. 많은 재물이나 헌금을 가지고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요. 많은 양을 치기 위해, 즉 중요한 사명 감당이 위해 돌아오는 것도 아닙니다. 말씀에 기초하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시죠.
말씀을 기초하여 돌아오라는 말은 감정적인 돌이킴만이 아니라 실제적인 우상으로부터의 돌이킴, 하나님 아닌 것을 의지했던 삶으로부터 돌이키라는 의미입니다. 삼 절에서 주님은 구체적으로 그것을 명하시죠. 그들은 다시는 아시리아에게 우리를 살려달라고 호소하지 않겠다고 말하라는 겁니다. 군마를 의지하지 않겠다고 해야 합니다. 다시는 우리 손으로 만들어 놓은 우상을 가리켜 우리의 신이라고 고백하지 않겠다고 하라는 겁니다. 고아와 같은 그들을 가엾게 여기시는 분은 주님밖에 없다고 고백합니다. 그들은 이제 강대국이나 우상을 섬기지 않겠다고 결단을 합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기겠다는 결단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그 반역의 병을 고치시고 다시 기쁘게 사랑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오 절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임하시는데 마치 이슬과 같이 임하시겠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위에 이슬처럼 내릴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나리꽃처럼 피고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뿌리를 내릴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새벽 이슬처럼 임하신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지중해에서 불어오는 바람 속에는 많은 습기가 포함되어 있는데 밤에 공기가 급격히 냉각되어 이것이 이슬로 내리는 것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비가 자주 오지 않는 이스라엘에서 이 이슬은 매우 중요한데요. 이스라엘의 평균 강우량은 얼마 되지 않, 않는다고 하지요. 남쪽에는 이백 밀리미터 정도, 중부는 오백 밀리미터, 북부는 연중 팔백 밀리미터 정도가 평균이라고 합니다. 건기에도 식물들이 죽지 않고 자라서 열매를 맺는 이유는 바로 이 이슬 때문이라고 하지요. 이스라엘에서 이슬은 이렇게 비를 대신해서 식물에게 수분을 공급해주는 중요한 생명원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에게 생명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 되겠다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이슬이 되어 주셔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활짝 꽃이 피게도 하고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해주시겠다고 하시죠. 비는 가끔 내리는 것이지만 이슬은 꾸준히 날마다 내리는 것입니다. 이슬은 소리 없이 조용히 내리죠. 그리고 하루에 꼭 필요한 만큼 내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슬처럼 매일매일 이스라엘에게 계속적인 생명력을 공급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지난 주일은 성령 강림주일이었는데요. 마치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슬처럼 임하십니다. 조용히 날마다 우리 삶에 오시듯 혹은 오시지 않은 듯 은혜가 내려앉아 있지만 자세히 보지 않으면 보지 못하고 멀리서 보고 관심이 없으면 그 이슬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일으키고 생명을 주고 꽃을 피게 하고 뿌리를 내리게 하시는지 알지 못합니다. 성령님을 통해 내리는 은혜의 이슬을 머금고 자라는 인생은 마치 백합화같이 아름답게 꽃이 필 것이라고 하십니다. 솔로몬의 영광보다 더 아름다운 꽃이 피죠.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뿌리가 깊이 박힌 튼튼한 나라가 되고 인생이 될 것이라고 하시죠. 레바논의 백향목은 나무가 위로 자란 높이만큼 뿌리가 아래로 깊이 내린다고 하지요. 그래서 태풍이 불어와도 넘어지지 않는 견고한 나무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슬처럼 우리에게 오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말씀을 붙들고 주님만 의지하겠다고 그렇게 살겠다고 나오는 모든 분들에게 이슬같이 임하시는 주님이 온전히 경험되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을 통해 우리 인생의 대지 모든 곳에 골고루 생기를 공급하시고 백합화같이 활짝 피어나는 날 되시길 바랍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단단히 뿌리를 내린 인생으로 깊어져 가시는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저희에게 이슬같이 임하여 주옵소서. 또 이슬처럼 임하신 주님의 임재와 은혜를 잘 살펴 그 손길을 알아보게 하시고 감사와 찬송으로 활짝 피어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